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분석을 했던 게 나왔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뭐 예상을 했어요. 예상을 했고. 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오늘 재개발 물건이에요. 재개발 물건이고 신건입니다. 신건인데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좀 뭐가 바뀌었죠? 어, 좀 뭐가 바뀌었는데 제가 그때는 약간 라이브 느낌으로 바로바로 했었는데 좀 약간 문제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일단은 간단하게 캡처해서 그림판으로 옮겨놨는데 일단은 오늘은 좀 시간이 부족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추후에는 제가 좀 더 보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일공공오육구 번이에요. 그리고 매각기일이 이월 십칠일이고 조금 시간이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넉넉하게 시간이 있는 건 아닙니다. 부산 수영구에 있는 물건 종별이 사무실로 나와 있어요. 최초 감정가가 육억 칠천백, 한번 변경했네요. 변경해서 지금 이제 이월 달에 진행이 됩니다. 토지는 한 사십육 점 오 평, 건물은 삼십삼 평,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사진은 이렇게 생겼는데 사무실이라고 하기에는 좀 집 같지 않나요? 좀 인테리어는 좀 예쁘지, 예쁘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그라미 이제 해당 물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일단 이 정도 보이고, 그 다음에 한번 살펴보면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이고 삼 종 일반이에요. 토지 자체가 좋아요. 가격도 좋고 육억 칠천 중에 육억 이상이 토지의 감정가로 포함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건물, 제시외 건물 해서 일괄 매각으로 나온 겁니다. 뭐 이거는 크게 제가 비중을 안 두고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망미 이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 안에 있는 물건이라는 거고, 접근성 당연히 좋죠. 아까 사진상에서도 보았지만 뭐 저기 주차장도 있어 보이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 포함이고 뭐 일 층 현관에는 뭐 어떤 간판이 있다. 공부상은 주택이다. 건물 공부상 주택이다. 사무실로 이용하고 있다라고 나온, 나온 거예요. 임차인 있죠. 사업자 등록도 한지는 얼마 안 됐어요. 대항력은 없고 배당금도 없어요. 이것도 엄청 싸죠. 월 이십만 원. 맞는지 아닌지도 이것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임장을 통해서. 근데 일단 조사관이 갔을 때 폐문 부재여서 연락이 없었어 가지고 일단은 그러게 된 상황이에요. 권리 신고를 하지 않아서 임대차 관계는 불분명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등기부를 봤더니 소유권 이전도 그렇게 빨리 된 건 아니죠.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십구 년에 소유권 이전을 했어요. 이분 이제 소유자죠. 그리고 소유권 이전하면서 대출을 받았어요. 삼억 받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일 년 뒤에 또 좀 더 대출을 받은 것 같고, 이거는 보니까 개인입니다. 개인하고 회사. 근데 최종적으로 경매는 이 회사를 통해서 경매가 진행이 됐어요. 뭔가 회사하고 이 소유하고 계신 분하고 뭔가 문제가 생긴 모양인 것 같아요. 현황 조사 보고서가 오래되진 않았죠. 두 달 정도 조사했을 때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뭐 초등학교 북측이다, 공동주택, 단독주택 전부로 형성돼 있다. 그리고 뭐 난방 및 취사는 엘피지 기름이다. 사무실 용도로 사용되었고 파악되며 실외 수리가 되었다. 편리하다. 본건은 이게 중요한데 주택 망미 이 재개발 구역 내에 소재하고 있다. 구청 조합 사무실에 문의를 했, 했지만 조합 내부 갈등, 이게 지금 집행부가 변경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업이 지연된다, 사업 시행인가 변경 단계고 조합장이 바뀌었다. 조합 사무실 연락해보면 나와 알 거예요. 평당 이천에서 이천오백이면 봐보세요. 평당 이천만 원 잡으면 아까 사십오 평이었죠. 그럼 구억이에요. 토지값만 봤을 때. 하지만 육억 칠천이니까 일단은 저렴한 거는 맞아요. 자세히 제가 맨 마지막에 마지막에 뭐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조사 두 번 했죠. 했는데 못 만났어요. 조사관이 비어있어 뭐 했는데 연락이 없었다. 전입돼 있는 세대주는 없었다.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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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그래서 봤더니 미상인데 이십에 오백에 점유기간은 올해 사월까지 하는 걸로 그렇게 임대차 계약을 했다라고 이렇게 조사관이 조사를 했어요. 건축물 대장을 보면 소유권 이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날 소유권 이전은 됐고, 법인이죠. 법인이 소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용 승인을 상당히 오래됐네요. 칠십칠 년이면 엄청 오래됐어요. 이게 그러면은 몇 년이죠? 사십, 사십여 년 됐습니다. 건물 자체가. 근데 리모델링을 했어요. 지금 한번. 리모델링을 그 법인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서 리모델링을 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마 임장을 가보고 사진상에도 보면 깔끔합니다. 사진은. 그리고 일단은 쭉 봐보면 신축하고 용적률 뭐 이렇게 해서 십일 년에 뭐 했다는 거, 그 외에는 없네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 최선순위 설정 더 뒤에니까 우리는 크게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문제되는 것도 없고 대항력도 없고 배당도 없고 전혀 문제되는 거 없어요. 땡땡땡 공부상 주택이지만 사무실로 쓰고 있다. 땡땡. 그리고 전입세대 연락을 받더니 이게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이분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봤더니 지금 망미 이 주택 재개발 해서 파란색 라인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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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 있는 물건입니다.
일단은 네, 끝이에요. 그리고 사진, 주택인데 페인트 칠했고 이거 샤시 수리하고 현관 쪽, 이 앞에 주차장 라인 쪽, 아마 제 생각에 여기 담벼락이 있는데 담벼락을 허물고 이런 식으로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안에 이 층도 발코니처럼 있었던 거를 이렇게 약간 좀 수리한 것 같고 깔끔해요. 잘했어요. 이쪽에서 본 거고 북쪽에서 본 거고 남쪽에서 본 거고, 도로가 쪽 바로 들어오면 차 한 두 대? 두 대, 세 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어, 세 대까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습니다. 이래서 제가 road view로 한번 또 봐볼게요. 이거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들어와 볼게요. 남쪽으로 가면 지금 보이네요. 오른쪽. 네, 보입니다. 지금 차가 한 대, 두 대, 한 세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건물 제가 따로 이렇게 하고 재개발 지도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실거래가 주변에 됐던 것도 한번 살펴볼 거고, 여기 이렇게 보면 나오죠. 망미동 주택재개발 해서 이 구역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까워요. 지하철이. 지하철도 가깝고 완전 역세권이에요. 게다가 지금 이쪽이 광안대교죠. 광안대교, 여기가 광안리. 그래서 이 호선 타고 이쪽 넘어가면 바로 센텀시티고, 이쪽으로 쭉 넘어가면 해운대 나오고, 교육 관련해서도 이쪽 센텀이나 아니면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일단은 역세권이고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봤었을 때 괜찮습니다. 주변에 지금 거래가 많이 되죠. 이게 다 지금 거래된 거거든요. 주변에 뭐 봐보시면 싸게 샀네요. 십칠 년에 십구 년에 샀는데 십칠 년에 삼억 사천오백에 산 거 말고는 그 이후로 그거는 없고, 보시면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죠. 이게 지금 다 거래가 된 거예요. 삼억 육천, 사억 사천오백, 이억 팔천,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이억 오천, 오억 구천, 대지 육십팔 평, 오억 팔백에 거래가 된 거, 이런 식으로 다 확인은 돼요. 그러면 평당가를 따져보면 천팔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천팔백만 원 될라나요? 음, 천팔백 해도 최근에 실거래가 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면 지금 경매가 나온 거는 그보다 더 싸요. 지금 음, 천사백, 천오백, 천오백 정도로 감평이 된 거고, 지금 아까 그 조사관이 조사한 그 내용으로만 따져봐도 그게 지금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가 시세라고 하니까 그 조사가 다 맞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일단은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뭐가 좋냐면 일단 경매로 나와 있는 거고 주택이 아니잖아요. 지금 사무실이기 때문에 대출이 돼요. 몇 프로인지는 모르겠지만, 몇 프로일지는 모르겠지만 낙찰가의 몇 프로까지 될, 제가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려워요. 하지만 대출은 일단 되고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요. 일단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지금 뭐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는 임장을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명도 관련해서도 대항력이 없고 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출이 되고, 만약에 그냥 제, 제 느낌인데 어, 명도를 하고 나서 이거를 전세로 일단은 재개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재개발 뭐 아시는 거지만 사업 속도가 중요해요. 사업 속도가 중요한데 이게 그 집행부나 뭐 조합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의 속도가 좀 진행이 되고 조합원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만약에 명도하고 나서 전세로 이거를 세팅을 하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은 투자금이 의외로 생각보다 더 적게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지금 어 그냥 간단하게 검색만 해보셔도 망미 재, 어, 망미 재개발 구역에 있는 매물들이 프리미엄이 상당하죠. 프리미엄이 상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매로 접근을 해서 경락 대출 받고 가능하다면은 뭐 월세든 전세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그런 어떤 그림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제가 빠뜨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빠뜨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매각물건 명세서랑 현황조사서랑 감정평가서는 제가 그거는 확인은 제가 못 해드렸는데 그 외에 크게 문제가 돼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건 번호 알고 계시니까 한번 자세히 또 찾아서 보셔도 될 것 같고, 괜찮으시면은 직접 임장도 가서 한번 살펴보세요. 살펴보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이고, 네, 이상입니다. <laughs> 마치겠습니다.